자, 이어서 이 회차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회차 문제도 봤을 때 뭐 어려운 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신규 출제 문제가 조금 나와서 그것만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이따가. 아, 이런 건 앞에서 저희가 이제 다뤘던 거죠. 이런 도시기호 명칭 같은 경우는 나왔던 거 위주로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외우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분말, 탄산가스 할로겐헤드, Y형 strainer, 선택 밸브, 맹후렌지 이런 식으로 이제 도시기호 어, 명칭 쓰는 문제가 나왔었고요. 두 번째, 그림은 어느 배관 평면도이며 화살표의 방향으로 물이 흐르고 있다. 에이비씨디 및 에이에프디 간 흐르는 유량을 각각 계산하시오. 단 주어진 조건을 참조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A, B, C, D. 그죠? A, E, F, D. 맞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봤을 때 하이젠 윌리엄 공식은 다음과 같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하이젠 윌리엄 공식 이렇게 쭉 나와 있고, 호칭 오십 밀리미터 배관의 안지름은 오십사 밀리미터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기 오십 밀리미터 있죠? 여기가 오십사 밀리미터다. 얘는 이제 실제 관경을 얘기하는 거죠. 실제. 그러니까 실제 관경은 오십사 밀리미터다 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호칭경은 오십 밀리미터지만 거기 나와 있듯이 실제 관경은 오십사 밀리미터다 라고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오십 밀리미터 엘보 구십 도 등가 길이는 한 개당 일 점 육 미터로 한다. 여기 구십 도 엘보, 구십 도 엘보, 구십 도 엘보, 구십 도 엘보 다 얘를 관 길이 몇 미터로 환산을 하겠다? 일 점 육 미터로 환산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A점과 D점에 있는 원래 여기 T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얘는 어떻게 하겠다? 무시하겠다. 아, 무시하겠다. 그리고 루프 배관의 호칭 구경은 오십 밀리미터다. 루프 배관의 호칭 구경은 오십 밀리미터다. 그러면 이 문제를 풀 때는 일단 가정이 필요하다. 어떤 가정이 필요하냐면 큐에이비씨디는 큐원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큐에이비씨디죠. 에이비씨디, 즉 위로 가는 유량을 내가 큐원으로 하고 아래로 가는 유량 에이이에프디를 뭐라고 하겠다? 내가 투라고 하겠다. 큐원과 큐투로 하겠다. 됐습니까? 어, 이게 이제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에이에프디를 큐원, 아, 에이비씨디를 큐원, 에이에프디를 큐투로 한다. 그럼 Q total 유량은 큐원과 큐투를 어떻게 한 거다? 이제 더한 거다. 이렇게 두 가지를 일단은 정해놓고 시작을 해야 돼. 문제를 풀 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번 식은 뭐냐면 이건 실제로 같진 않아요. 이게 뭐냐? 앞에 틀림없이 하이젠 윌리엄이 있었죠. 이 하이젠 윌리엄을 어떻게 사용을 하셔야 되냐면 일 번 배관, 즉 일 번 배관이라는 건 아까 여기 에이비씨디 맞습니까? 이 번 배관이라는 건 요 에이에프디라고 했죠. 즉 위로 가는 손실과 아래로 가는 손실은 어떻더라? 같더라. 요걸 가정을 하는 거죠. 실제로 같진 않지만. 그래 놓고 문제를 풀어나가야 돼요.
그래놓고 문제를 풀어나가야 돼요. 자, 그럼 델타 P의 일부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델타 P의 일이랑 위쪽으로 가는 손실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럼 위쪽으로 가는 걸 쭉 보니까, 자, 봐봐 여러분들. 하이젠 윌리엄에 대입을 해주는데 육 점 공오 곱하기 십의 사승에 맞습니까? 거기 하이젠 윌리엄 공식 가보니까, 자, 위에가 이제 뭐야? 이제 큐 원이죠. 얘는 몰라요 지금. 큐 원에 일 점 팔오다. 자, 그리고 조도가 백에 일 점 팔오고요. 자, D, D. D는 여기가 다 몇 밀리예요? 오십사죠. 곱하기. 그죠? 자, 이래 놓고 여기 뒤에다가 이제 곱해주는 거야. 뭐를 곱하냐? 요거. 팔, 십, 육. 맞습니까? 팔, 십, 육. 가고 여기 틀림없이 뭐가 달려있다 지금? 구십 도 엘보가 달려있다. 근데 이 구십 도 엘보 하나당 나는 광길이 몇 메타로 하겠다? 일 점 육 메타로 하겠다. 이렇게. 됐습니까? 얘가 위로 가는 손실. 자, 그럼 아래로 가는 손실 델타 P의 이는 동일하게, 동일하게 해주고 위에가 큐 투의 일 점 팔오가 되는 거죠. 그죠? 자, 이제 여기다 합니다. 여기다 밑에 아래로 이, 십사. 그리고 구십 도 엘보 몇 개? 두 개. 맞습니까? 요 두 개는 어떻다? 같다라는 식을 우리가 세워놓고 이제 정리를 하는데, 이 정리하는 게 어렵지 않다. 왜냐하면 두 개가 같다라고 한다면 얘네가 다 어떻게 된다? 없어진다. 두 개가 같다라고 한다면. 그죠? 그럼 큐 원의 일 점 팔오에 요거 계산기. 그럼 이십칠 점 이가 나와요. 이게.